이번 문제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사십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빈칸 A, B에 들어갈 말을 골라주면 되는 건데요. 자, 요약문이죠. 요약문은 요약문부터 읽는 겁니다. 그리고 일 번부터 오 번까지의 보기를 모르는 게 있으면 안 돼요. 자, 그럼 우리 요약문 한번 볼게요. 자, 윗글에 따르면 capuchin monkey가 있습니다. Monkey 한 종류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이 capuchin monkey는 깨달은다면, 자, A를 깨닫습니다. 뭐? 보상에 대해서, 보상에 대한 이점, 이익. 자, 여러분, inequality는 뭐예요? 불평등이니까 이거는 부정적인 어- 언어죠. 자, 여기서 abundance는 결국에는 풍부함이니까 이것도 플러스 긍정으로 보시면 A는 플러스와 마이너스로만 방향을 설정하셔도 정답을 고르는 게 조금 더 수월할 겁니다. 자, 그럼 보세요. 보상에 대해서 이 capuchin monkey는 좋게 받아들이는가, 좋게 깨닫는가, 나쁘게 깨닫는가. 근데 중요한 건 여기 compared to another monkey. 다른 어, 또 다른 원숭이와 비교하여 비교해 볼 때 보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거를 깨달은다면 그녀는이라고 하는 건 이때 그녀는 capuchin monkey가 되겠죠. 이 monkey가 어떻게 할까요? 그녀의 보상을 이렇게 할 겁니다. 자, 그녀의 보상을 protect, 보호한다. 이거 내 거야. 이런 거. Share, 같이 공유한다. 양보한다. 거부한다. 보여준다. 자, 어떤 걸 쓸지 우리는 좀 더 뒤를 읽어봐야 되겠지만, 자, to express her feelings, 그녀의 감정을 표출하면서, 자, 이 monkey가요, 자신의 감정을 표출하면서 보상을 띠리리 할 거래요. 근데 뭐에 대한 감정이냐면, treatment라고 하는 건 뭐예요? 좀 대우라고 하는 거니까 주는 거예요. 대접이죠. 그러니까 이 대접에 대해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한다. 뭐에도 불구하고 정확히 똑같은 보상을 이전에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 여러분, 여기서 느껴지는 뉘앙스가 전에도 똑같은 보상을 했는데 똑같음에도 불구하고 별로 좋게 받아들이지 않을 것 같죠. 부정적인 어휘가 더 잘 어울리는 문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despite이 있기 때문에. 자, 이게 despite이라고 무조건 그런 건 아니고 뒤에 있는 내용과 함께 더불어서 봤을 때는 부정적 어휘가 더 잘 어울릴 것 같다. 이렇게 추측을 하셔도 조금 더 도움이 되죠. 자, 그럼 우리 위로 한번 올라가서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푸친이 있어요. 아, monkey구나. 그쵸? 근데 이 monkey들이요, 살아가는데요. 어떤 대규모로 큰 집단의 사회적 집단으로 살아가는 monkey들이래요. 근데 이들이 어떻게 포획돼요. 즉 잡혀서요. 계속 어떻게 will trade with people all day long. 하루 종일 온종일 사람들과 거래를 할 거래요. 자, 특히 뭐 한다면 만약에 그게 음식이 연관된다면 monkey가 계속 사람이랑 거래를 할 거래요.
자, 무슨 말이냐? I will give you this rock. 내가 이 바위, 이 바위 너한테 줄게. 내가 이 돌 너한테 줄게. 너 나한테 먹을 것 좀 줘. 여기서 이거 누가 얘기하는 거? 누가 제안하는 거죠? Trade하는 capuchin monkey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너가 두 monkey에게요. 저 어디 우리에 있는 두 monkey에게 서로에게 어, 제공을 하는 겁니다. 두 monkey를 둔다면 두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제공합니다. Both slice of cucumber. 자, 오이 조각을요, 양쪽에 주는 겁니다. 뭘로? 자, 돌을 보답으로 하여. 자, 그들이 이미 가지고 있는 돌. 그러니까 monkey들이 자신들이 돌을 갖고 있으니까 그 돌을 오이와 맞바꾸자는 거죠. Trade 하자는 거겠죠. 자, 제공을 한다면 자, 그들은 행복하게 오이를 먹을 거래요. 그죠? 아, 먹을 거 주, 내가 돌 줄 테니까 나 먹을 것 줘. 그래서 오이를 줬더니 너무너무 좋아하고 happily하게 행복하게 먹었대요. 자, 그럼 이거 봐요. 이전이잖아요. 이게 이제 초반이잖, 초반이지 않습니까? 그럼 이전에는 좋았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이 요약문에서 마지막 부분에 despite 있던 부분을 생각해 보면 이전과 똑같은 양을 줬음에도 불구하고 행복해야 되는데 행복하지 않다가 나오는 게 맞겠죠. 자, 더 가볼게요. 그러나, 자, 여기 나옵니다. 이제 우리가 A, B를 선택하는 데는 여기보다 요 뒷부분부터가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만약에 너가 한 monkey에게 뭘 줘요? 대신에 포도를 줍니다. 오이 말고 포도를 줘요. 자, 포도가 당연히 뭐가 되겠어요? 어, 대중적으로 더 선호가 되어지는 음식이죠. 자, 요걸 줬을 때 준다면 그 monkey는 자, 여전히도 어떤 monkey? 오이를 받는 monkey. 지금 양쪽에 monkey가 있잖아요. 한 명한테는 포도를 주고 한 명한테는 어, 그 오이를 준 거죠. 그러면 이 오이를 받은 그 monkey가 뭐 하기 시작해요? Throw them back. 오이를 던지기 시작합니다. 누구에게요? 실험자에게요. 자, 여기까지만 봤을 때 여러분, 우리가 한번 여기로 가볼게요. 자, 또 다른 monkey와 비교했을 때 보상으로 보상에 대해서 어떻게 느낀, 느, 어떻게 느껴요? 부당하다고 느낀다면, 불평등해 라고 느낀다면 그녀는 자신의 감정, 그 받은 것이 바로 뭐예요? 오이죠. 나는 왜 오이죠? 오이에 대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기 위해서 자신의 그 보상, 오이를 어떻게 해요? 던진다 그랬죠. 그 여기서 그 던지다라고 하는 말은 결국 부정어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거부한다라고 해서 정답이 사 번이 되는 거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다 읽지는 않아도 뒤에 읽으면 계속 그런 부분으로 흘러갈 텐데요. 자, 여기, 여기 읽었던 그 부분이니까 쭉 더 읽어보세요. 아마 비슷한 내용으로 흘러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번 더 얘기해요. 자, 게다가 그녀는요. 그녀가 여기 있는 그 monkey가 되는데요. 자, 그녀는 기꺼이 뭐예요?
Abandon, 포기한다는 겁니다. 모든 받은 것을. 이게 all gains가 모든 획득이니까 그 treatment인 거죠. 얘를 포기한다라는 것은 거부한다라고 해서 이 abandon을 보면서도 정답을 쉽게 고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inequality도 여기는 unfair를 통해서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요 문제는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